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바를 버리고 정토를 구하라. 사바세계를 멀리 떠나고 정토의 나귀를 구하라 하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먼저 연지대사님과 우익대사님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연지대사님은 죽창수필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연지대사님은 죽창수필에서 말씀하시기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정토종의 초조이신 혜원법사님은 사람들에게 사바세계를 버리고 정토 구하기를 권하였다 하셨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보면, 혜원법사님의 가르침을 보면 금과 은은 마음을 더럽히는 더러운 물건이요, 벼슬은 몸을 얽매이는 고구와 같은 것입니다. 고통을 일으키는 그런 기구와 같다 하는 겁니다. 여색은 목숨을 빼앗는 도끼와 같은 것이며, 화려한 옷과 마시는 음식, 전원과 옥택 따위는 모두 상계에 떨어지게 하는 함정입니다 라고 하시고, 오직 인간 세상을 벗어나 연화해상, 즉 극락에 태어나기를 기원합시다 라고 하셨습니다. 더 무엇을 흠모하고 부러워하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전에 재가 진실 수행문이라는 글을 써서 세상 사람들에게 권한 적이 있거니와 그 내용은 대략 다음과 같다 했습니다. 재가 진실 수행문, 재가 불자들이 진실하게 수행하는 걸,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무릇 진실로 수행하려는 자는 굳이 무리를 짓거나 모임을 만들 것은 아니다 했습니다. 집안에 조용한 방이 있을 것이니 그곳에서 문을 닫고 염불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또한 굳이 스님들에게만 공양할 것은 아니다 하시면서 집안에 부모가 계실 것이니 효순한 마음으로 봉양하면서 염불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밖으로 나들며 강의를 들으려 할 것은 아니다. 집에 경전이 있을 것이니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지하면서 염불할 것이 좋을 것이다 했습니다. 또한 오직 절에만 시주할 것은 아니다. 가난한 친척이나 이웃, 급박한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염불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우익대사님은 진실로 타인을 이롭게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이롭게 하는 것이고, 타인을 괴롭히는 것은 바로 자신을 괴롭히는 것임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고 경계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연지대사님의 말씀처럼 우리들은 사바세계의 그러한 탐욕과 그러한 애욕을 다 벗어버리고 서방정토에 왕생하도록 발원하고 고요히 염불하는 것이 참으로 재가 불자들의 그런 수행문이다, 수행방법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